안녕하세요, 김윤희입니다. 여러분, 작년 연말에 포인트 마일리지 다 잘 쓰셨나요? 저는 다 쓰지 못했습니다. 통신사, 카드사, 항공사, 주유소, 온갖 쇼핑몰과 프랜차이즈까지 너무 많다 보니까 다 기억하기도 힘들더라고요. 그리고 쓰려고 보면 유효기간이나 제휴처 같은 부분들이 너무 복잡하다 보니까 그 계획하다가 시간이 다 가버리곤 합니다. 그런데 저 같은 사람이 혼자가 아닌지 최근 5년간에 소멸했거나 소멸 예정인 금액을 다 모아보니까 1조 6천억이 되었다고 하더라고요. 사실 우리는 한 해에 20조에 달하는 포인트 마일리지를 쌓고 있습니다. 이 금액은 우리 국민 5천만 명으로 나누면 인당 40만 원에 해당하는 금액입니다. 결코 작은 금액이 아니죠. 이 소중한 내용을 온전하면서도 편하게 쓸 수 있는 세상은 어떤 모습일까요? 그리고 그걸 위해서 정부가 해줄 수 있는 일은 무엇일까요? 오기형 의원님의 의견을 들어보겠습니다.
마일리지 쿠폰 또는 이 포인트에 대해서 여러 가지 숫자들이 있습니다. 보니까 개인적으로 간단하게 몇천 원짜리 포인트에서 합치면 40만 원. 근데 아까 1인당 40만 원 이야기했는데 실제는 더 많을 것 같습니다. 모든 국민이 마일리지 포인트를 쓰는 건 아니니까요. 그래서 이 포인트에 대해서 어떻게 할까 고민해 보니까 첫 번째는 이걸 다 모아야 되겠다는 생각을 했습니다. 내 포인트가 어디에 흩어졌는지, 갑자기 항공사 마일리지가 있고 카드회사 포인트가 있고 또 있으면 쿠폰이라는 이름도 좀 다양합니다만 모아서 내 정보를 확인하는 절차를 한번 만들어 봐야겠다, 이런 아이디어가 있습니다. 두 번째는 이 모아놓은 포인트, 마일리지, 이 재산, 이 경제적 가치를 어떻게든 쓸 수 있도록 해줘야 된다. 그럼 사례를 보니까 있어요. 첫 번째는 작년에 세금으로 해서 카드 포인트를 한 600억 이상을 납부할 수 있도록 국가가 허용을 해준 적이 있습니다. 어쨌든 국가가 개입을 해서 이걸 사용할 수 있도록 할 수 있는 방법이 있을 것 같습니다. 각종 세금, 공과금, 수수료, 포인트로 납부하게 해주자. 두 번째는 기부를 하는 방법이 있었습니다. 미국에서도 마일리지를 특정 회사뿐만 아니라 일반 사회적으로 의미 있는 역할을 하는 그런 단체에 기부할 수 있는 방법들을 열어주고 있습니다. 우리 함께 사회적 토론을 통해서 만들어갈 수 있을 것 같습니다. 세 번째로는 현금화시키고 이걸 또 다른 식으로 활용할 수 있는 방법도 있지 않을까요? 물론 서로 간에 협의하고 또 만들어야 될 논의 과제가 있지만은 큰 규모의 내 호주머니의 소중한 재산들이 보다 자유롭게 확인되고 사용되고 그리고 함께 사회적으로 의미 있게 쓰여졌으면 좋겠다, 이런 생각을 해봅니다. 함께 만들어 가겠습니다. 고맙습니다.